하나윈스톡은 두 가지 종류의 계좌가 있습니다. 왼쪽은 투자대회 계좌, 오른쪽은 일반 계좌입니다. 웹트레이딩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사용자 지정 틱 단위로 계산해서 주가를 실시간 출력합니다. 검색해서 종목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주식 차트 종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화면 레이아웃도 사용자가 구성합니다. 실시간 가격으로 매도 매수를 합니다. 실시간 차트를 모니터링합니다. 어느 페이지에서든 구독자와 일 대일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가 애플 주식 채팅방으로 가라고 조언합니다. 채팅 서버에서 주식 고수를 만났습니다. 주식 고수 계좌를 구독합니다. 계좌 포트폴리오를 분석합니다. 종목별 거래 내역과 전체 거래 내역을 조회합니다. 고수가 최근에 애플 주식을 많이 매수했습니다. 애플 주식 상세 정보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애플 봉차트와 다양한 통계 수치를 분석합니다. 주가 예측 인공지능 모델을 사용합니다. 오늘로부터 십 일 동안의 주가를 예측해 보겠습니다. 파란색은 과거 실제 주가입니다. 빨간색은 미래 예측 주가입니다. 주가 예측 결과를 수치로 확인합니다. 이제 애플 광고주가 광고 신청을 하겠습니다. 왼쪽 화면에서 애플 광고주가 한 시간 주기 영상 광고 요청을 합니다. 오른쪽 화면에서 운영자가 영상 광고 요청을 조회합니다. 운영자가 광고 요청을 승인합니다. 이제부터 애플 채팅방에서 한 시간마다 광고가 들어옵니다. 이제 운영자가 종목별 인공지능 모델 사용률을 확인합니다. 인기가 많은 애플 주가 예측 모델 사용률이 올랐습니다. 운영자가 직접 설정한 모델 파라미터와 새로 업데이트된 주가 데이터를 이용해서 새로운 모델을 생성합니다.
애플 모델들의 학습 결과를 조회해 보겠습니다. 새로 최적화된 모델의 학습 결과를 확인합니다. 새 모델을 배포합니다. 새로 배포된 모델을 사용해서 주가 예측을 합니다.